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지금 그 거실에서 그 모바일 롤체하고 있다가 갑자기 명멸검 아트가 떠가지고 급하게 지금 컴퓨터로 와서 방송 켜봤거든요. 방송이 아니고 녹방 비방으로 지금 녹화본 켜봤는데 아, 한번 해보자고. 지금 또 마침 조골에서 헤비급 떠가지고 명트록스 한번 가보자고. 진짜 이상한 똥찍먹을 진짜 좋아합니다. 제가 진짜 웃긴다. 왜 이런 메카 검술 같은 거를 자꾸 해보려고 하지? 그냥 재밌어요. 똥 찍어 먹는 게 이렇게 재밌어. 보여줘. 너의 힘을 보여줘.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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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. 아, 찍이 근데 너무 딜로스가 심하긴 하다. 아, 회피 뭐야. 싹싹싹싹. <laughs> 야, 센데 센데? 어, 마침 왔어요. 이제 룰루는 키워야, 굳이 안 키워도 되는 놈이라. 잠깐만! 이로치야! 이거 이로치지? 야, 명트록스가 중요한 게 아니야. 이로치가 떴어. 드디어 이로치가 떴어. 이게 내가 몇백 판 만에 뜬 건지 모르겠는데 하필 또 코그모로 떠가지고 명멸 쓸 수 있네. 이러면 레전드. 어그로 한번 끌어볼까? 이로치 떴다. 아무도 반응 없고. 역시 새벽 롤체. 아, 쇼진도 왔어요. 진짜 너무나 아름다운데? 에이트록스 미안하지만 <laughs> 어쩔 수가 없다. 뽑아 이 새끼야. 이로치한테 드려야지. 야, 이거 이거 진짜, 야, 이중타격이 났나? 명멸이라서 이중타격하면 스택 두 번씩 쌓인다 생각하면, 어, 육, 폭주 육육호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? 폭주 한번 시켜봐? 네. 아, 별론가? 폭주가 이게 터지는 기준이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. 아, 소자가 좋긴 한데 왜 이렇게 먹기가 싫게 생겼지? 돌려보죠. 안돼 안돼, 이로치를 대격변해선 안돼. 무난하게 점심값 하고. 아, 폭주 이거 빼야 되나? 이거 어떻게 하지? 코그몬 그냥 닥치고 관리인이나 요정거리네요. 아, 근데 아쉽네. 코그몬 좀 일찍 뜬 편인데 이게 레벨이 삭제돼서 잘 키웠으면 이거 무한사거리도 되는 건데 이제 그것도 삭제됐죠? 으잉? 아, 이거 사고인데? 아이구야, 이게 막 십 겜비 이런 거 나온 거 아니지? 어휴, 나이스.
가자. 관리인 요정. 재미로 일단 모자 좀 씌워놓을까? 어이 뭐야 이로치라고 이거 와이라누. 대천사 제발. 어휴, 야, 태블만 안 하고 빠글 안 하고.
각오해.
가자 이로치야, 보여다오 너의 위력을. 이로치 하필 또 명멸 뜬 거면 대박이긴 하다. 가자, 스택을 쌓아. 모자 써. 요즘 또 애쉬 너프 심하게 돼가지고 이 사람 아니다 이제. 이거 오견빈 못 씁니다 이건. 애쉬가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른다던데 공속에 따라 원래 그 화살수가 늘어났는데 그게 없어졌다 하더라고. 이 번 너무 좋은데? 야, 혼부 없니? 아, 아 초월 먹는다 생각하고 돌리자. 애망. 아, 이 최대치 먹자 이거. 꼬리 떴고요. 사망시 일굴 십 퍼센트 확률. 그렇죠. 그럼 다 돌려서 찍자 그냥. 내가 찍어야 될 놈들 전부 다 찍자 이거. 잘 뜬다 잉? 우와. 우와.
후끈 달아오르는다.
여기까지. 보통 최대치는 이제 <laughs> 죽기 직전에 위급할 때 먹는데 사실 여기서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최대치 먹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풀템 맞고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천천히 다 찍고 가자. 뭔 황금알이여. 니 할 거 알겠지. 탄 겁나 많이 남았네. 다 졌나 보네. 고모짱 가자. 앞라인 버텨줄게. 이지하고요. 아 잠깐, 제일 곤란하다. 아 이거는 자이라를 버릴까? 아 자이라 빼기 좀 그런데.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. 차라리 제이스를 버리자. 우선순위가 다리우스가 먼저인 것 같아요. 이러고 다리우스 또 나오면 진짜 사고다. 가자 금모짱 예열해. 올라간다. 좋아, 올라간다 올라간다. 티커 배송하네 티커 배송하네. 와 이로치 아름답구나. 삼성된 모습 한번 보고 싶네요. 아우 됐다. 왔다. 와 진짜 몇백 판 만에 처음 본 건지 모르겠어요. 이로치 난 존재가 한다는 것만 알았지 실제로 본 건 처음이야.
어, 나 제이스 안 먹었다. 아, 뭐 하세요?
후끈 달아오르는데.
잘 나오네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자, 이러면 오래 해보자. 가자 얘들아. 그러니까 체력 왜 이리 많아? 조종사야? 내려 이 새끼들아. 이로치 코그모야. 어. 와, 따 시다시. Reroll 한 번당 다 나온다 이제. 가자. 가자. 아우 아우. 열도 안 됐어? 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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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예열해, 예열해. 아, 진짜 아쉽긴 하다. 고점이 사라진 게 좀 아쉽긴 한데. 겁나 세네요, 그래도. 이제 저는 할 수 있는 게 D키밖에 없습니다, 이거. <gasps> 뭐야? 어? 이거 개초딩인데? 사결, 사열세, 사전제. 할만할 것 같은데? 뽀삐 저지불가 달려주고. 애쉬가 진짜 약해져서 진짜 할만하지 않을까? 이로치 고구모야 달라. 평소와 달라. 가보자. 요정 싸. 대천사 싸. 거의 물몸이잖아 이제. 와, 이거 안 돼? 와, 근데 여기 너무 개초딩인데? 다리 찍으면 이제 다리한테 열매 옮기기만 하면 되는데 뭐가 안 뜨노? 팅커벨 예열 가자이. 소환해. 미친듯이 소환해. 좋아 좋아 좋아. 명멸 고구마야. 좋아 좋아. 다른 애들 쉽거든요? 갬빗만 이제 이길 구상을 하면 될 것 같아. 아, 뭐 일단 왔고. 이러면 사슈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헤비급을 올려볼게요 그냥. 체력뽕 해가지고. 진짜 아쉬운 건 이제 다리우스가 저게 사라졌거든요. 그 퓨전이 사라져가지고 얘도 고점 겁나 낮아. 맞아 얘들아. 내가 찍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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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앞은 다리가 하고 뒤는 코그모가. 오케이. 와, 나 이제 할 수 있는 게 진짜 리롤밖에 없네 이거. 하, 괜히 먹었다.
날 시험하려 들지 마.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됐다. 도장? 아, 가보자. 찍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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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셔도 나쁘진 않아. 치명템 대용으로 나쁘진 않아. 뭐야 얘는 나갔어? 일단 얘는 보냈고. 찍어. 가자. 찍어. 몸이 거하다 이가. 그렇지 그렇지. 와, 갬빗 저거 어떻게 이기냐. 보상 더 받았을 텐데. 와, 이거 아유, 야 이건 안 되겠는데. 와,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를. 어, 뭔 갬빗을 이렇게까지 성공을 했대? 봐보자 얘들아. 패권으로 그냥 삭제해봐. 패권으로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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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 그냥. 아, 죽었다. 야, 말이 안 돼 이거는. 아, 이거 너무 초딩이라 안 되겠다 이거. 뭐 안 되냐 이거? 찍어. 어, 너무 약하다 다리우스. 다리도 몰빵 심하게 받은 편이거든요. 이, 아, 내 이 맛있는 일오칠을 진짜 이렇게 보내야 되냐. 너무 아쉽네요. 이거는 뭔 짓을 해도 못 이겨서 여기까지 하고 보내주겠습니다. 부모야 잘 가라. 만나서 즐거웠다. 아쉽네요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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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reporting.